앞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시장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어떻게 피부로 좀 느끼셨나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 주변에 있는 이런 개인분들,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허무했대요. 왜? 내 거만 안 올라가. 올라가는 건 쫓아갔다가 물리고, 안 올라가는 거 계속 잡고 있다가 있으니까 더 안 올라가고. 그런데 오늘 올라간 거는 엘지전자는 오 퍼센트 올라갔고요. 나머지 뭐 칩셋미디라든지 엠씨넥스라든지 관련된 반도체들 계속 올라갔는데 얘네들의 문제가 뭐냐면 바닥 끼고 있었다는 거예요. 바닥을 팍팍 끼고 있다가 이제 저가 매수 들어온 거예요. 저가 매수란 건 뭐냐면 그동안에 계속 개인들이 갖고 있었던 물량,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주워 먹는 거죠. 얘네들 그리고 나서 일월 달에 굉장히 강하게 치고 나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적으로 느껴지지가 않는 게 지금 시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방망이 짧게 잡고 들어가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드렸던 종목, 어제 드렸던 종목 뭡니까? 버킷 스튜디오, 오겜, 오징어 게임이 드디어 골든디스크 넘어간다. 예, 상 탈 것 같다. 이야기 이슈가 되고 있다. 그러면서 제가 어제 육천사백칠십 원에 종가 매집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오늘 얼마입니까? 장중 육천팔백팔십 원 육 점 삼사 퍼센트, 육 점 삼사 퍼센트 급등 나와서 저희 오 점 팔 퍼센트 수익 챙겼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같은 개념으로 또 하나 뭐 있죠? 또 하나 쇼박스. 쇼박스. 영화 볼 때 쇼박스. 그 쇼박스입니다. 오늘 어땠습니까? 육 점 이오 퍼센트 장중 빵 떴어. 한번 분봉 볼까요? 그래서 저희가 이 타이밍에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아침에 계속 바로바로 매도하자고 하잖아요. 아침에, 아침에. 아침에 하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냥 계속 흘렀잖아요. 그냥 계속 흘렀습니다. 이거 뒤늦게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뭡니까? 손실이에요. 그래서 저희 육 점 오 퍼센트 수익 챙겼습니다. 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장 초반에 빵 전약 후강인 이렇게 빌빌거리는 시장이 무슨 시장이다? 전형적인 약세 시장이고 전형적인 박스권 시장이다. 박스피 많이 들어보셨죠? 삼천 박스피, 이천 박스피 지나갔더니 삼천 박스피가 또 왔습니다. 이 삼천 박스피를 뚫 수 있는 거는 내년 초라는 거죠. 왜? 대선이 있고 정책이 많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으로 그동안 낮아졌던 valuation과 그동안 낮아졌던 다 팔았던 수급들이 왕창왕창 들어오면서 올라간다는 거죠. 그런 이슈로 인해서 내년 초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 계속 좀 잡아주셔서 실질적으로는 시드머니 만들어 놔야 돼요. 시드머니 만들어 놔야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오늘 어처구니 없는 종목 제가 하나 드릴 거예요. 뭐냐면 별이 다섯 개에다가 플러스 일상까지 해서 육상, 장현 정도 뛰어넘었던 그 종목이 오늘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일 어떤 예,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한가가 나왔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자꾸 역발상 역발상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애들은 하, 절대 죽지 않는다. 부자가 망하면 삼 대까지는 갑니다. 삼 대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저희 종가 저점 매수 성공했습니다. 조금은 리스크가 있어 보이겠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이런 종목 쉽게 죽지 않습니다. 왜? 여기서 들어온 사람들이 그냥 죽지 않거든요. 여기 들어온 사람들이 일억짜리 순매집 굉장히 많이 한 아주 돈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절대 혼자 죽지 않는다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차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저희 종가 매매 또 했습니다. 내일 육연상 나왔던 코이즈가 일 차, 일 차 하한가 맞은 이 코이즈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보십시오. 물론 저희 내일 아침에 바로 매도해서 챙길 거고요. 이런 코이즈와 같은 종목들, 대박 종목들 받고 싶으시면 어떻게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무료입니다. 그냥 보내주세요. 지금 여기서 보내주세요. 시간 오 초 걸립니다. 그렇죠? 간단합니다. 돈 버는 거 쉽지 않, 어? 혼자 하면 쉽지 않아요. 하지만 저와 함께, 안프로와 함께 하면은 반드시 오에서 십 퍼센트는 매일매일 챙길 수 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계속 제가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일 한번 코이즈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요. 확인이 되셨다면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십시오. 자, 안프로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